창고 난로에 연통을 사러 갑니다. 그동안 방치해 놨던 난로 두 개가 있는데 이제 비닐하우스도 대략 어느 정도 정리가 됐고 해서 창고 내에 난로를 설치해서 겨울에 따뜻하게 나무를 떼서 불을 피우려고 합니다. 그리고 있는데 눈이 얼마나 올진 모르지만 눈이 좀 가뭇가뭇 떨어지고 있는데 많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대형 철물점에 와서 비닐하우스 안에 그 난로 설치하려고 연통 구입을 했습니다. 개당 4m이기 때문에 두 개를 사서 기역자하고 T자로 해서 연통 설치하면 따뜻한 나무를 떼서 유지할 것 같습니다. 돈은 들어 기분은 좋습니다. 오늘은 이제 갔다 와서 막걸리를 사서 이제 그 김치전을 부쳐준답니다. 김치전에다가 맛있는 김치전에다가 막걸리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원대리 들어가는 입구 수변공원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름 되면 사람들이 복작거리는 수변공원이 이제는 황량하게 있지만 그래도 수변공원의 멋이 납니다. 차들이 많이 있네요. 내린천을 지나고 있습니다. 강물에 좀 얼음이 좀 일부 얼고 그래도 좀 물은 많이 내려가고 있는데 시원해 보입니다.
철물점에서 연통 두 개, 4m짜리 두 개 사왔습니다. 그래서 창고에다가 나무 난로를 놓으려고 합니다. 현재 임시로 저 두 개 여기다 이렇게 놨는데, 저거하고 저 위에 있는 난로 두 개를 설치하고자 합니다. 지금 생각을 좀 해서 난로를 놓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봄 기운을 합판입니다. 막걸리하고 김치만을 다 샀네요. 포장을 해서 가져야 되는데 너무 많습니다.
난로 한 개는 대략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여기 설치하고 요 옆에 있는 주 난로는 요 옆에다가 바로 또 이렇게 설치할 예정입니다. 요 주난로는 원래 집 안에서 떼던 거를 이제 여기 와 살다 보니까 이제 집 안에 먼지도 나고 그래서 집에서 빼내서 창고로 보내고, 요것도 마찬가지. 예전에 창고에서 쓰던 거를 이렇게 둬놨다가 꺼내서 설치하니까 두 개를 교대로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불 조심해서 불씨가 잘 나가고 연기가 잘 빠져서 나가면 되기 때문에 크게 뭐 설치하는데 어려움은 없습니다. 올 겨울에는 이렇게 설치해서 고구마도 구워먹고 밤도 구워먹고 이렇게 재미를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창고 바깥에는 이제 눈이 솔솔 날리기 시작합니다. 빨리 더 눈이 많이 쌓이기 전에 차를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작업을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 좀 집안에 돌배하고 열매가 계속 쳐다보고 있네요.
대략 이제 어느 정도 완성됐습니다. 뒤쪽에 T자를 끼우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내가 전하고 김치전하고 고향의 지평 막걸리를 사다가 주니까 더 맛있고 힘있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촌에서 이렇게 일을 하면서 막걸리에다가 김치전 또는 김치 한 입이면 모든 어려움이, 힘든 일이 다 풀어집니다. 대략 이제 오늘은 이 정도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불을 한번 붙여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개 중에 우선 교대로 사용을 할 예정인데 마음에 드는 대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보니까 좀 어떠세요? 뭐 설치는 잘 됐지요? 여기 이제 저 연통이 좀 짧다고 그러는데, 그거는 이제 연통이 좀 길어야 따뜻한 온도를 좀 더 유지하는데, 차를 지금 이제 두 대를 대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해서 나무를 떼면 뭐 온도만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보시지요? 뒤에 보세요.
이게 다 이렇게 빠졌는데 여기 이게 다 갖고 이게 다 괜찮아 뜨거우면.
여기 충분히 잘 빠졌는데 거기는 이제 저 석고 저걸 해서 이제 마무리 이제 좀 더 하면 됩니다. 뭐 그 정도면 괜찮나요?
일단은 이제 해봐야죠, 뭐. 해봐야지.
불을 한번 켜봅시다. 들어가세요.
비닐하고 다 이거 다 놓는다니까. 이게 비닐이잖아, 이게.
그러니까 그 고후에 이제 그 정도는 뭐 이제 이거로다가 이제 그 바깥에 좀 마무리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기 이제 좀 난로 길이가 좀 길었으면 하는데 요거는 이제 차를 들여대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로 그냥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차를 이쪽으로 더 오면
아니에요. 어차피 뭐 거기 차는 일로밖에 못 빠지니까 그 정도에 만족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됐지요? 여기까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